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여당 사무총장 새 당대표가 임명권, 당직자 일괄 사퇴해달라 한동훈의 전략 핵심 포인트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친윤 정점식, 사퇴한 당내 주도권 잡기 속도 낸다. 내부 권력 구도의 변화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내 친윤 친윤석열계 핵심으로 꼽히는 정점식 정책위의장이 1일 자진 사퇴했다. 한동훈 대표와의 면담 하루만이다. 한 대표가 후임 정책위의장을 직접 선택할 수 있게 되면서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 구도도 친한 친 한동훈계 우위로 역전될 것으로 보인다. 다만 물러나는 정 의장이 당대표에게 정책위의장에 대한 임면권이 없다는 가시를 남기는 등 갈등의 불씨는 여전하다는 관측도 나온다. 정 의장은 이날 오후 5시쯤 국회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 시간부로 정책위의장직에서 사임한다며 우리 당의 분열을 막기 위해 제가 사퇴하는 게 맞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밝혔다. 정 의장은 이날 오전까지도 친한계의 공개 사퇴 요구에 무응답으로 일관했었다. 버티기 논란에 대해 정 의장은 갑자기 마음을 바꾼 게 아니다며 사임에 관한 한 대표의 의견을 들은 게 어제 오후 2시였다. 새 정책위의장과 함께 일하고 싶다며 완곡하게 말씀해 주셔서 그때부터 고민을 시작했다고 전했다. 이어 우리 당원들과 의원들이 원하는 건 결국 당의 화합과 지선 대선 승리라는 측면을 고려했다고 말했다. 앞서 친윤계와 친한계는 정 의장의 거취 문제를 두고 힘겨루기를 하는 모습을 보였다. 단순히 하나의 주요 당직 자리가 아니라 집권 여당 지도부의 권력 지형을 가르는 지점이 될 것으로 평가됐다. 서범수 사무총장은 전날 당대표가 임명권을 가진 당직자는 일괄 사퇴했으면 한다며 사실상 공개적으로 정 의장 사퇴를 요구했다. 하지만 정 의장은 이날도 최고위 자리에 참석했으며 사퇴와 관련해 고민할 게 있나라고 발언해 사퇴 요구를 거절한 것 아니냐는 해석을 낳았다. 한 대표와 추경호 원내대표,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 홍철호 정무수석의 지난 30일 회동에서도 한 대표를 제외한 나머지 인사들이 모두 정 의장 교체에 반대했다는 얘기까지 나오면서 친한 친윤 갈등이 심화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었다. 친윤계가 반발한 근거는 당헌 당규상 정책위의장 1년 임기 규정이었다. 한 친윤계 인사는 다른 사람을 앞세우지 말고 한 대표가 직접 손에 피를 묻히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에 한 친한계 의원은 한 대표가 정 의장을 존중해 인선을 늦추면서까지 정치력을 발휘한 것이라고 반박했다. 정점식 국민의힘 정책위의장의 자진 사퇴는 국민의힘 내부 권력 구도의 변화를 예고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정치 전문가의 입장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정점식 정책위의장은 국민의힘 내에서 친윤석열 친윤계파의 핵심 인물로 꼽히며 한동훈 대표와는 거리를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한동훈 대표와의 면담 하루 만에 정 의장이 자진 사퇴를 선언하면서 이로 인해 국민의힘 내부의 권력 구도가 변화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정 의장은 당의 분열을 막기 위해 사퇴를 결심했다고 밝혔지만 이는 친윤과 친한 친한동훈 계파 간의 권력 다툼이 주요 배경임을 보여줍니다. 친한 계파는 정 의장의 사퇴를 공개적으로 요구했으며 이에 대해 정 의장은 처음에는 반응을 보이지 않았지만 결국 한 대표와의 면담 후 사퇴를 결정한 것입니다. 한동훈 대표가 후임 정책위의장을 직접 선택할 수 있게 됨으로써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 구도가 친한 계파 우위로 역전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는 당의 주요 결정권을 친한 계파가 쥐게 되면서 향후 정책 방향과 당 운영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둘러싼 친윤계와 친한계의 갈등은 단순한 인사 문제가 아니라 당내 권력 구조의 재편을 의미합니다. 친윤계는 정 의장의 사퇴에 대해 강하게 반발했으며 당헌 당규에 규정된 정책위의장의 1년 임기 규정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이는 정 의장의 사퇴가 당내 규정을 어긴 결정이라는 입장을 표명한 것입니다. 정 의장의 사퇴로 인한 당내 갈등은 쉽게 해소되지 않을 것입니다. 정 의장이 사퇴하면서 남긴 당대표에게 정책위의장에 대한 임면권이 없다는 발언은 향후 논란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친윤계가 이번 사태를 통해 결집할 가능성도 있으며 이는 향후 당내 권력 다툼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정 의장의 사퇴를 통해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가 당내 통합과 지지층의 결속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추가적인 갈등과 분열을 초래할지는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정점식 정책위의장의 자진 사퇴는 국민의힘 내부에서 친윤과 친한 계파 간의 권력 다툼이 본격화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로 인해 당내 권력 구도가 재편될 가능성이 높으며 향후 당 운영과 정책 방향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당의 화합과 성공적인 선거 전략으로 이어질지 추가적인 갈등을 초래할지는 향후 상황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